와, 맛있네요. 내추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진한 갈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꾸 맡고 싶을 정도로 향이 굉장히 좋고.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제품 십오 년 숙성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십오 년 숙성 제품 같은 경우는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official 라인 중에서 백 퍼센트 sherry cask에서 숙성한 위스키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십 년 숙성 같은 경우는 EX 버번 cask를 육십 퍼센트, sherry cask를 사십 퍼센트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십오 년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sherry cask에서 숙성한 원액이라고 합니다. 뭐 요즘에는 버번 cask를 약간 섞어서 쓴다는 얘기도 있지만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 백 퍼센트 sherry cask라고 명시되어 있는 것처럼 아마도 아직까지는 이 백 퍼센트 sherry cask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사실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다른 official 제품들, 예를 들면 십팔 년 숙성 제품 같은 경우는 연도별로 이 cask의 사용 비율이 달라지는데요. 이십일 년이나 이십오 년 숙성도 동일하고 십이 년 cask strength 제품도 있는데 이 제품도 역시 연도별로 이 cask의 사용 비율이 달라지지만 이 십 년 숙성과 십오 년 숙성 같은 경우는 항상 동일한 cask 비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ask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 스프링뱅크 증류소에는 스프링뱅크 제품 외에도 다른 두 브랜드의 위스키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먼저 롱로우라는 이 피트 계열의 위스키를 만들고 있고 헤이즐번이라는 non-peat 계열의 위스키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롱로우와 헤이즐번의 생산량이 스프링뱅크 증류소 전체 생산량의 약 십 퍼센트 정도씩을 각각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이름의 위스키가 제작 방식이 조금 다른 게, 이 스프링뱅크 위스키 같은 경우는 몰트의 건조 과정에서 이 삼십 시간 동안 피트 없이 건조를 하고 약 여섯 시간 동안 피트를 입혀서 굉장히 약한 그런 피트의 캐릭터를 유지한다고 한다면, 롱로우 같은 경우는 사십팔 시간 정도의 피트 훈연을 거치면서 강한 피트의 캐릭터를 입힌다고 하네요. 그리고 증류 횟수 같은 경우도 스프링뱅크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회 증류를 하지만 롱로우 같은 경우는 이 회 증류를 하고요. 반대로 헤이즐번 같은 경우는 삼 회 증류를 하고 이 피트를 사용한 건조를 하지 않아서 non-peat 계열의 약간 부드러운 캐릭터를 추구한다고 합니다. 이런 세 가지 브랜드 중에서도 저는 헤이즐번은 마셔보지 않았고 롱로우는 마셔본 적이 있는데, 이 스프링뱅크 십팔 년과 롱로우 십팔 년을 비교해서 마셔본 결과 제 입맛에는 이 스프링뱅크 쪽이 조금 더 맛있었고, 대중적으로도 롱로우나 헤이즐번보다는 스프링뱅크 제품이 조금 더 인기가 많습니다. 아마도 그건 이 적당한 중간 정도의 증류 횟수와 약간의 피트가 첨가되어서 조금 더 복합적인 풍미를 풍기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단일 cask만 사용한 이 스프링뱅크 십오 년 같은 경우는 어떤 맛을 보여줄지 제가 한번 지금 오픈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요즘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동일하게 이 스프링뱅크 십 년을 구매한 샌프란시스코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liquor shop에서 구매한 가격은 여기 보이는 백구십구 점 구구 불로 약 이백 불 정도에 구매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해외에서 구매해서 조금 저렴했지만 현재 한국에서는 약 육십만 원 정도를 호가할 정도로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그럼 병을 오픈해 볼게요. 이렇게 잔을 한 잔 채워줬고요. 먼저 컬러를 보면 내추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진한 갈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호박색보다는 조금 더 진한 약간 구릿빛 정도의 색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도수는 십 년 숙성 제품과 동일하게 사십육 도고 이 제품도 non-chill filtering 제품인데 십 년보다 조금 더 레그가 천천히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먼저 아주 맛있는 쉐리 위스키에서 나는 그런 건과일의 진한 풍미가 느껴지고요. 이 여섯 시간 동안 피트 훈연을 거쳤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피트의 캐릭터는 향에서는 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 향만 맡아서는 피트 계열보다는 약간 풀 sherry 숙성, 맛있는 싱글 몰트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꾸 맡고 싶을 정도로 향이 굉장히 좋고, 제가 이 스프링뱅크 제품은 local barley도 몇 가지 먹어봤고 뭐 십칠 년 숙성 마데이라라든지 십팔 년 숙성 이런 제품들을 좀 마셔봤는데 이 각각 제품들의 개성이 있으면서도 이 스프링뱅크 고유의 그런 캐릭터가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이 십오 년 숙성 같은 경우는 이 스프링뱅크 특유의 그런 단짠하고 고소한 느낌보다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쉐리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녹진한 건과일의 풍미가 지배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와, 맛있네요. 이 십오 년 숙성 제품은 쉐리 위스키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이 건과일의 느낌이 향에서처럼 굉장히 직관적으로 느껴지고요. 일반적인 십에서 십오 년 사이의 그런 엔트리 위스키들이 보여주는 그런 쉐리 위스키의 캐릭터보다는 약간 십팔 년 숙성 이상에서 느껴지는 그런 농익은 건과일의 느낌과 가깝다고 생각이 되고, 약간 탄닌 같은 떫은 느낌도 있는데 이게 약간 피트의 캐릭터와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이 스프링뱅크 십 년 숙성처럼 피트의 캐릭터가 상당히 직관적으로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모르고 마신다면 이게 피트의 느낌인지 아니면 그냥 오크에서 오는 스모키한 느낌인지 헷갈릴 정도로 그렇게 피트의 캐릭터는 굉장히 약하고 계피나 정향 같은 약간 그런 향신료의 스파이시한 느낌이 끝에서 함께 느껴지는데 피니시는 생각보다 그렇게 길다고 생각되진 않네요. 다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스프링뱅크 특유의 그 약간 고소하면서 오일리한 질감이 함께 잘 느껴지고, 이게 약간 고소한 바닐라와 건과일의 캐릭터가 만나서인지 살짝 느껴지기에는 그런 풍선껌류에서 느껴지는 달달하면서 약간은 과일 맛이 나는 그런 느낌도 함께 맛에서 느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모든 말을 하나로 압축시키면 맛있다라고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이 지금 국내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면 육십만 원 전후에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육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다르게 생각해보면 글렌드로낙 십팔 년이나 이십일 년을 구매하고도 엔트리 위스키를 하나 더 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그런 금액적인 허들을 고려한다면 상당히 망설여지긴 하겠지만 값비싼 금액을 지불하고 구매를 해서 마셔보더라도 뭔가 굉장히 형편없다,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제 입맛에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느껴지고요. 이 한국에서는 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지만 해외에 나갔을 때 면세 찬스는 인당 두 병까지만 가능하니까요. 그 두 병 중에 한 병을 고르라면 저는 무조건 이 스프링뱅크 십오 년을 구매 리스트에 넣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괜찮다고 느껴지네요. 물론 어디까지나 스카치 위스키 중에 쉐리 위스키를 굉장히 선호하고 피트 위스키도 즐겨 마시는 제 입맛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런 평가를 내린 거고요. 다른 분들의 의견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이 점은 꼭 참고만 해주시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에서 잔술로 마시는 것도 금액적으로 조금 부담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제품도 드셔보시지 않은 분들 중에 맛이 궁금한 분이 계시다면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동일하게 영상 업로드 시간을 기준으로 다섯 시간 동안 남겨진 댓글 중에서 세 분을 선정해서 vial을 한번 보내드리고 이 맛을 어떻게 느끼셨는지 의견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스프링뱅크 십오 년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세요.